일단 내일이 디데이로 지금 다들 보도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?
네.
디데이인데 일 차 때와는 달리 물리적 충돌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여져요. 지금 경찰이나 공수처 측도 그렇고 경호처, 경호처의 대응도 마찬가지입니다.
네. 네네.
이 시점에서 저는 비서실장으로서 적절한 메시지를 냈다고 보는 것이 지금까지 이, 그 전에 이런 이야기들이 좀 있었어야 돼요. 제삼의 장소라든가 아니면 방문조사 이렇게 아니면 서면조사.
네.
근데 이번에 서면조사는 또 선택지에서 뺐습니다.
네.
그래서 과연 이게 조사가 목적이고 체포가 목적이 아니라면은 이런 방식도 검토를 해봐야 된다는 게 일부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법률적으로만 대응을 했거든요.
네.
대통령의 법, 어, 법률적 어, 대리인단이 이것을 아예 그 위법한, 어, 불법한 영장이기 때문에 응할 수가 없다.
네.
여기서만 딱 그쳤어요. 음. 그래서 양쪽에 그 어떤 타협점을 찾기가 어려웠었는데 일단 정진석 비서실장이 정무적 판단이 좀 개입을 한 거죠.
네.
음. 지금까지 법률적 판단만 가지고 양쪽이 극한 대처를 했는데 법률적 판단을 그, 그 개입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것을 계기로 어 일단 최상목 그 저는 대통령 권한 대행이 좀 나서야 된다고 봅니다.
네.
그래서 어 공수처든 경찰이든 그리고 이쪽에 좀 이야기를 해서 이 방안 한번 그 검토를 해보자는 식으로 그 대통령 권한 대행 차원에서 이게 나서면은 국민이 제일 우려하는 게 지금 물리적 충돌이지 않습니까?
어. 네. 맞습니다.
예, 그것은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저는 제시를 했다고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.
네.